세상의 변화를 알아가는 즐거움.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 와이즈클럽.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오늘은 월간 이선엽 2023년 11월호.
예. 예.
예, 월간 이선엽도 이제 벌써 2023년 거의 다 갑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이제 12월호하고 11월호 요거 두 개 남았네요.
지난번에 긴급으로 해서 내용을 드렸는데 그게 예상대로 다 된 것 같아요.
예.
예.
역시 이선엽.
재정 고고부터 시작을 해서 예.
예, 빚선엽.
예. 아유, 비선협은 아니고 <laughs> 예.
빗썸 아니고, 빗썸 아니고, 예, 빚선엽.
예.
그러니까 저희가 10월 때는 너무 폭락하는 장이어서 급하게 저희가 SOS를 요청을 해서 긴급 라이브를 했었고, 와, 그때 이선엽 이사님이 말씀해 주셨던 거, 미국채 발행 규모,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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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터 시작을 해서 예. 줄어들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와, 맞습니다.
세금이 더 거쳐서.
그때 그래서 세금이 많이 걷혀서 미국채를 생각보다 많이 발행 안 할 수도 있다.
왜냐면 그게 이제 지나보면은 그 세금을 거친 걸 어떻게 알았냐면 원래 거쳐야 될 세금이 아시겠지만 그때 자연재해들 그 하와이 불나고 그러면서 다 이연이 됐었던 거예요.
그 규모를 잘 봐라.
그러니까 그게 안 낼 세금이 아니라 내야 되는 건데 그게 정상화됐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야 될 세금도 항상 그 재정이라는 게 균형이 있잖아요.
네.
얼마 걷고 얼마 쓰고 있었던 건데 그거는 그 다음에 확실히 낼 거라는 거 알고 있어서 실제 보니까 거의 다 거쳤고 더 거쳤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럼 당연히 뭐 쓸 돈에 비해서 쓸 돈도 정해져 있을 텐데 많이 거쳤으니까 덜 하는 게 맞았겠죠. 거기에다 더 중요했던 건 미국 정부의 의도였던 것 같아요.
미국 정부의 의도요.
예. 그 당시에는 보면 발행 규모만 줄인 것만 보면 세금 거둔 거 가지고 얘기가 되지만 뒤에 우리가 알고 있는 장기 금리와 그 우리가 단기 금리를 조절하기 위해서 그래서 국채 발행에서 10년물하고 30년물 발행을 줄였잖아요.
네. 네네네.
이건 의도적인 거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미국 재무부가 또는 미국 정부가 미 국채 수익률 기준으로 5% 넘는 거를 용인하지 않겠다라는 의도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지금 뭐 시장이 향후에 뭐 봐야 되겠지만 미국 재무부가 생각하는 또는 미국 연준이 생각하는 뭔가 위험한 금리 수준, 즉 과잉 긴축으로 인한 탈인할 수준을 국채금리 5%로 설정한 게 사실 제가 얻은 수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higher for longer, 보통 미국에서 금리를 더 높게, 더 장기적으로 거기서 하이어가 끝났다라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는 더 높게는 아닌 것 같다. 이제는 더 길게 가는 걸로.
그러니까 미국채 10년물이 상당 5%까지 가면 그때 뭐 파월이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하든 어떤 제스처가 나오든 채권 발행 규모를 줄이든 해서 뭔가 조금 더 시장에 조금 친화적으로 나올 수 있다.
예. 실제 보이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연준에 있는 인사들 중에서 네 분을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데 하나는 파월 의장이시겠죠, 당연히.
네. 네. 당연하죠. 예.
예, 나머지는 세 분의 매파 중에 매파 중에 계세요. 로레타 메스터 아니면 로리 로검, 그 다음에 뭐 마이클 방가 해가지고 세 분이 계시는데 세 분이 공통적으로 여성분이시잖아요, 그죠?
레스터. 예.
근데 이분들이 이 네 명이 공통적으로 어떤 현상들이 보이냐면 미 국채 수익률이 4.8만 넘어가면 비둘기로 변해요.
아.
4.8 이상만 되면 금리 더 안 올려도 되고 뭐 이런 식이에요.
어허.
오히려 금리 더 안 올려도 되고 쉽게 얘기해서 이 정도 금리면 우리가 금리 올린 걸 대신 했어 이런 표현도 쓰는데 동시에 하나 더 표현을 쓰는 게 뭐냐면 금융 여건도 같이 안 좋아져서 영향이 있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4.8 이상에서는 추가적인 긴축에 대해서는 오히려 꼬리를 싹 내리는 모습을 보이고 또 반면에 4.5 근처로 오면 나중에 물가가 안 잡히면 더 올릴 수도 있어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음.
근데 4.8 이상에서는 그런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래서 레인지를 보시면 4.8 이상에서 특히 5로 갈수록 생각보다 뭐 꼭 비둘기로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톤이 많이 낮아집니다.
네.
반면에 4.5 정도 내면 톤이 다시 높아져서 네, 그렇습니다.
약간 매파적으로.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면 아, 연준도 4.8% 이상에서는 대단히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고 이 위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라는 불안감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고 그래서 연준 말고도 앞서 말씀드린 미국 재무부도 아, 그러다 보니 5% 금리까지 닫다 보니까 원래도 세금이 많이 걷혀서 국채를 덜 발행하기도 했지만 실제로는 본인들 스스로도 장기물에 대한 발행률 스케줄을 조정을 해서 그렇죠?
네.
10년물, 30년물 덜 발행을 해서 추가적으로 금리가 오르는 걸 막겠다라는 의지를 보였구나라는 점에서 저희들이 볼 땐 뭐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섣부른 판단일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이 이상의 금리를 원치 않는다라는 것을 사실 간접적으로 저희들이 알 수 있었던 게 지난번 회의의 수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하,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는 미국제 10년물 가지고 가두리 양식하는 게 느껴진다라는 거죠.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더 내려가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게 연준은 분명히 누가 보더라도 물가가 재발하는 걸 원치 않잖아요.
네. 네.
그러려면 지금 시장에서 섣부른 피벗, 즉 정책 전환에 대한 기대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장에서 연준의 이 생각을 믿게 하려면 그래 뭐 더 올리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내가 금리 내릴 줄 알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 앞으로도 길게 갈 수 있어라 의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 의지를 보여주려면 여전히 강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앞으로 금리가 더 떨어지면 연준의 스탠스 자체는 되게 매처럼 보일 거예요. 그러나 그 매처럼 보이는 가장 큰 이유는 사람들이 그 금리가 고금리가 오래 갈 수도 있겠다라는 데 신뢰를 주기 위해서지 안 그러면 이 정도면 물가가 잡혔고 충분했고 이런 생각을 하면 항상 시장을 앞서 나가잖아요.
네.
그럼 내년에 생각보다 금리 빨리 내릴 수도 있겠는데 더 내릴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가면 물가를 못 잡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연준은 계속 매파적으로 움직일 거다. 근데 그 매파적인 거에 시장은 이제 반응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드디어 알기 시작한 것 같죠. 아, 의도가 그렇고 higher for 아까 얘기했던 아, 참 더 높게 이거는 이제 끝났을 가능성이 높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예.
그러면 한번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예.
저희가 지금 11월 15일 수요일 오후 늦은 시간에 한 거의 5시 다 돼서 찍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하루 뒤에 바로 저희가 업로드를 할 겁니다만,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4.4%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거 뭐지? 이제 슬슬 연준에서 다시 한번 매파? 발톱을 드러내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물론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생각보다 낮게 나오면서 미국채 수익률도 확 떨어지기는 했는데, 그래서 15일 날 코스피 코스닥 다 2%대 급등을 했는데 이제 반대로 매파적 발언 나올 때쯤 되지 않았나 염려가 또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뭐 나온다고 하더라도 시장에서는 이미 지표를 봤기 때문에 덜 불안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표도 반등하는데 연준 의원들도 매파적으로 발언한다라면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긴장감을 가져야 되지만, 사실 연준이 항상 우리한테 강조하는 것 자체가 데이터에 의존하겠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데이터가 안정돼 가고 있으면 연준이 비록 매파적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걸 곧이곧대로 믿지는 않겠죠. 그래서 일단 데이터가 훨씬 더 중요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향후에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물가와 관련한 데이터들 저희들이 볼 때는 몇 개가 더 우리한테 긍정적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오늘부로 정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개가 더 다가온다라는 말이 어떤 뜻이죠?
예, 지금 연준이 여러분들 이번에 연준 회의 때 우리한테 얘기했던 얘기가 뭐냐면, 혹시 향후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라면 그 조건을 붙였거든요.
예.
그 조건은 고용이 생각보다 너무 강할 경우, 쉽게 얘기하면 임금이 자꾸 오를 경우겠죠.
네. 네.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전월 대비해서 생각보다 급등할 경우를 얘기를 한 거고, 두 번째는 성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할 경우였었어요.
네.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3분기 미국의 GDP 성장률이 4.9%로 나왔고, 그 4.9%로 나왔던 배경에는 크게 두 가지.
네.
하나는 소매 판매가 생각보다 크게 급등을 했었고, 예, 두 번째는 재고 효과가 굉장히 컸었죠.
네. 네.
그 두 가지 때문에 4.9라는 숫자가 나왔었는데, 오늘, 그러니까 전일이죠. 전일 나왔었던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를 보면 생각보다 4분기 성장률이 둔화될 수도 있겠는데란 힌트를 얻을 수 있었어요.
네, 네.
자, 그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도 그 지난번부터 나왔었던 소매 매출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 그 소매 매출이 발표되면서부터 지수가 급격한 조정을 받았었거든요.
네.
왜냐하면 소매 매출이 중요한 게, 소매 매출이, 그러니까 소비가 미국 성장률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60, 70%가 넘잖아요.
그 GDP의 70%라고 하죠.
네. 그럼 이게 넘게 되면, 생각보다 잘 나오게 되면 미국 성장률이 올라갈 것이고, 그래서 4.9가 나온 건데, 오늘 나왔던 물가에서 뭐가 되게 중요했냐면 주거비였었어요.
네.
예.
주거비.
주거비가 그러니까 올라가는 속도가 둔화되기 시작을 했죠. 떨어지기도 했지만 그 중에서 눈여겨봐야 되는 게 숙박비였었어요.
숙박비.
숙박비가 이번에 주거비가 떨어진 이유가 숙박비 때문이었고, 숙박비가 지지난달에는 얼마였냐면 플러스 3.7%였는데 오늘 발표된 거는 마이너스 2.5예요. 숙박비가 줄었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난 9월 달이죠. 9월 달 지표 소매 판매가 급등했었던 게 시장에서도 언론에서도 얘기 나오는 게 테일러 스위프트라는 여자 가수가 굉장히 공연을 많이 했고, 예, 그 투어 공연을 사람들이 보러 가면서 숙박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급등했었던 거죠.
예. 미국 투어. 예, 예.
그런데 이번에 왔던 소비자 물가지에서 숙박비가 마이너스 전환했다는 얘기는 <laughs> 그 공연이 마무리됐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테일러 스위프트가 대단하게 대단합니다.
네. 그럼요.
예.
왜냐하면 티켓 매출만 2조 7천억이 팔렸었고 실제 그것과 관련된 간접 매출이 5조 4천억을 넘어섰으니까 테일러 스위프트 한 사람만, 그리고 거기에 비욘세 공연도 있었고 오펜하이머라든가 바비라는 어떤 영화까지 돼서 전체적으로 소비가 강했었던 건데 이제 우리의 고민은 그거였던 거죠.
영화도.
그러면 3분기에 일어났던 소매 매출이, 즉 소비가 강했던 게 일시적이냐 지속성이 있느냐, 여기에 대한 부분이 우리한테는 궁금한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오늘 소비자 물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건
네.
숙박비가 지난달에는 플러스 3%가 넘었었는데 이번 마이너스 2.5인 거 보면 이제는 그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준 거죠.
아하. 어허.
그러면 누가 보더라도 이번에 있었었던 그 일회성 공연에 대한 그런 어떤 문화를 즐겼었던 요인은 사실 일회성 요인이었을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보면 이번 달에 발표되는 소매 매출은 예상 외로 둔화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뭐 이제 서너 달, 두서너 달 더 봐야 되겠지만 이번 달 거부터 둔화되면 당연히 지난 3분기보다 당연히 성장률은 둔화될 것이고 그 둔화되는 정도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커질 수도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 보이는 거죠.
네.
어쨌든 뭐 몇 달간의 지표를 기다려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시장 거기에 반응을 하겠죠. 소매 매출이 생각보다 낮아졌어. 그러면 성장률도 생각보다 낮을 것 같은데, 그러면 미국 금리가 고점이란 신뢰는 확실해지는 거죠. 이제 더 이상 이거는 의심할 게 없네 라고 되면 이번에 있었던 바닥이 진바닥이 되는 겁니다. 확실히.
아하. 진바닥이라 하면은 2400이 잠깐 깨졌던 그 지점이요.
네, 그 지점이 진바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얼마나 올라가냐 아니면 뭐 이런 건 알 수는 없겠지만 전체적으로 그때 바닥에 대한 신뢰는 확실히 높아지는 겁니다.
아하. 그러면은 당연히 4분기 GDP는 지금 뭐 애틀란타 연은에서 미리 나오는 거 봐도 뭐 그래요?
그거 별로 맞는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씁니다. 예.
미리 이제 가공해서 보여주긴 합니다만 2%대 거의 초중반까지도 가리키고는 있습니다.
네. 그거보다 더 떨어질 것 수도 있는 건데, 뭐 그건 이제 물론 더 봐야 되겠죠.
오.
왜냐면 이제 지금 소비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해가지고 굉장히 뭐해서 뭐 하지만 뭐 그게 꼭 맞는 건 아니니까 일단은 우리는 뭐 12월까지 갈 필요도 없고 일단 그것만 반응해도 현 상황에서는 우리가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는 생기는 거잖아요.
네. 일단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뜨겁다.
예. 예.
소비가 생각보다 강력하다에서 생각보다 빠르게 식고 있다, 꺾이고 있다라는 신호만 나타나도 원래 주식시장은 그냥 어퍼컷 나오지 않습니까?
예, 사실 꺾이고 있다는 표현은 그렇고 둔화되고 있는 거죠.
둔화.
예, 둔화하고 꺾이는 것 조금 어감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둔화 정도로 지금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것도 일종의 뭐 연착륙, 소프트 랜딩 요 정도로요.
연착륙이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물론 이제 미국 경기를 바라보는 관점들이 시장을 바라보는 분들보다 너무 격차가 크세요. 그래서 최근에 뭐 빌 그로스라는 사람도 있고 채권왕이라 했던 분이 불렸던 분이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빌 에크먼이라는 사람도 그렇고, 또 우리가 알고는 뭐 모하마드 엘 에리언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시장에 대해서 경기 침체 가능성을 계속 언급을 하고 계세요.
네, 채권왕. 네.
실제로 어쨌든 간에 뭐 정도는 차이가 있습니다. 저나 그분들이나 보는 시각은 다를 수 있지만 방향 자체가 위는 아니다라는 거죠.
채권 금리가. 네.
미국 금리도 그렇고 경기도 그렇고.
예.
그러면 어쨌든 간에 연준이 제시했던 건 지금보다 더 반등하면이란 조건을 달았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식으로 둔화가 되기 시작을 하면 연준의 추가 금리 인하 이상 가능성은 사실 거의 마무리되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금리가 더 오래 간다라는 건 또 다른 이슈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볼 때는 하이어 포라는 것 자체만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지수는 바닥에 찍었던 신뢰만 되더라도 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조정받을 땐 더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되게 다르죠.
제가 아까 꺾인다라는 표현을 했을 때 좀 둔화된다라고 이사님이 바로 잡아주셨는데 이게 되게 이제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게 한번 충격을 받고 가느냐 아니면 완만하게 골디락스처럼 가느냐 굉장히 주식시장에서 봤을 때는 큰 차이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럼요. 아주 많은 차이인 게 뭐냐면 글로벌 경기가 또는 미국 경기가 그냥 간단한 침체가 아니라 경착륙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흔히 얘기하는 큰 침체는 아무리 좋은 기술 이런 게 있어도 지수는 반드시 하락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충격을 좀 받고 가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추세가 하락으로 내리꽂았었기 때문에 이게 약간의 경기 둔화 정도냐 또는 침체가 혹시 보더라도 얕은 침체 정도면 방향을 바꾸진 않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현재는 둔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경착륙이 아니라 연착륙 정도로 보고 있다.
예, 연착륙 정도로 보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떤 주식시장 자체가 큰 충격을 받고 갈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보지 않는다.
저는 이미 다 반영됐다고 봐요.
이미 반영됐다.
예, 반영돼서 바닥을 찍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올라가는 정도의 사람들이 어떤 기대감이 다를 뿐인 거지, 사실은 어쨌든 간에 이 지난번에 봤었던 그 2400 깨졌었던 부분들이 전 바닥이라고 현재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한 2300 그때 한 얼마였더라? 20? 뭐 이때까지 내려갔다가 네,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그래도 아직 코스피는 2500도 회복을 못한 상황이고 15일 지금 장마감 현재까지 코스닥은 그래봐야 이제 막 800포인트 회복을 한 상황이고 혹시나 위로는 또 얼마나 갈 수 있을지 또 앞으로 어떤 포인트들을 계속해서 조심조심하면서 봐야 될지 어떤 걸 체크해야 될까요?
예, 예. 2300 초반까지도 갔었죠. 예. 네. 네. 예. 우선 우리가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꼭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건 뭐냐면, 어쨌든 미국 시장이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한국이라는 국가는 수출하는 국가고, 수출하는 국가 입장에서 우리가 수출하는 주요 지역의 주가 지수와 우리가 괴리가 될 수는 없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현재 미국 주요 지수를 보면 나스닥도 그렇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그렇고 S&P 500 지수도 그렇고 이미 기술적으로 볼 땐 추세 전환이 된 거죠. 상승세로. 그렇게 되면 한국 주요 지수도 사실 시간의 문제인 거지 결국은 궤를 같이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약간의 시차를 두고 우리나라 주요 지수도 미국과 다르지 않게 결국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보면 아직까지는 기술적으로 볼 때 보통 200일 이동평균선이라고 하죠. 제가 기술적 분석을 잘하는 편은 아닌데 그 아래에 있는데 저는 조만간 그 위로 올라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일단 외국인 매수도 들어오고 있는 것도 확인이 되고 있고, 왜냐면 이제 미국 시장이 저렇게 안정이 되고, 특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단순히 미국 지수가 오르는 게 아니라 금리가 안정이 되면서 오르는 상승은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 환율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되면 미국의 달러가 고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잖아요.
네.
그러면 상대적으로 한국의 원화라든가 다른 국가의 통화는 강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죠.
그럼 또 외국인이 또 그거 보고 들어오고.
그러면 외국인 입장에서는 환차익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지수를 베팅할 가능성이 높고, 그게 시간을 두고 벌어진다라고 보면 현 수준보다는 지수는 저는 상승 추세로 조만간 전환할 가능성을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반등 정도고 상승 추세로 간다라는 거는
사실 시작인 거죠. 뭐 그냥 이렇게 봐서. 그래서 뭐 종목별로 부침도 있을 거고 그렇겠지만 전체적인 큰 방향성이 다른 건 아니다라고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쯤 되면 아마 여기까지만 들어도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아마 썸네일을 산타랠리라고 쓸 겁니다.
<laughs> 뭘 굳이 그렇게까지, 예, 예.
아, 우리도 그렇게 쓸까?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아니, 그러실 필요는 없죠.
아, 고민되네.
예, 예.
왜냐면 항상 산타랠리 온다, 기대된다 하다가 또 실망했던 적들이 많기 때문에.
망했던 적도 있죠. 예, 예.
근데 이거는 철저하게 또 지표를 또 확인하면서 추가적으로 가야 될 측면이 좀 있는 거고.
예, 맞습니다. 근데 현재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말씀드렸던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아하니 소매 매출이 <laughs> 의외로 꺾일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놓고 보면 미국이 흔히 얘기했었던 그 금리를 올리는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거고, 경기는 둔화되고 있으니까 그 경기만 둔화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 고용도 조금 더 둔화가 되거든요. 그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환율 입장에서 우리 측면에서는 유리하게 보이는 거고, 그러면 외국인들 뭐 순매수 가능성 뭐 추가적으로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물론 또 연준에서 그 12월 통화정책 회의 때 어떤 발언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페드워치 기준으로는 12월 금리 동결 100%라고 이제 시장은 또 반영을 하고 있고, 물론 뭐 100%라는 게 세상에 없긴 하겠습니다만 일단은 금리 동결이다 이렇게 시장은 보고 있고, 하지만 연준에서 본다는 그 데이터는 이미 내려가고 있고.
예. 그렇죠. 예. 없죠. 화백제도도 아니고. <laughs> 예. 그리고 연준 입장에서도 이 데이터가 둔화되면 뭐 데이터가 둔화돼서 내리는 물가라고 생각을 하면 굳이 여기서 톤을 높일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연준 지금 말씀을 주셨지만 연준에 있는 의원분들이 자꾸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제는 톤이 제가 볼 때는 강세론자 그 굉장히 매파분들도 바뀐 게 보이냐면 2% 물가를 달성하기 위해서라는 얘기를 오히려 자꾸 먼저 해요.
네.
이 얘기는 고금리 장기화의 어떤 포커스로 간 거지 더 올리겠다는 표현은 아니었던 거예요.
네. 그렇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번에 연준 회의 때 또 모하머드 엘 에리언도 아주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네.
결국 지금 파월 의장도 그렇고 연준 위원들도 기다리고 있는 게 뭐냐면 지연 효과예요.
지연 효과요?
예, 쉽게 얘기하면 그동안 금리를 많이 올렸잖아요.
네.
이 금리를 올렸던 효과가 사실 본격적으로 경제에 미치는 데는 일정 부분의 시간이 있어요.
아하. 최소한 반년 이상 걸린다고 하죠.
예, 반년에서 1년 정도, 보통은 반년 정도가 일반적인데 이번에는 워낙 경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그거 1년 정도로 보고 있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모하머드 엘 에리언이 앞으로 미국 경기가 침체가 올 겁니다라고 했던 가장 큰 근거가 정책 지연 효과예요.
예. 네.
예, 그래서 곧 나타날 때가 됐어 이런 거고, 이번에 있었던 11월 FOMC에서 파월 의장도 그 얘기를 했어요.
아하.
지연 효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아직까지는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 조만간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본인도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한다라면 제가 볼 때는 하이어퍼, 그러니까 더 높이는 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좀 가능하다라고 보고, 또 지난 11월에 또 재밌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뭐였냐면 점도표 관련해서, 그렇죠?
아.
점도표를 신뢰하지 말라는 얘기를 본인 스스로 하는 건 좀 처음 봤습니다.
어.
점도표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표현을 이렇게 하셨죠. 6주 정도 지나도 이게 달라질 수도 있고, 그죠?
아하.
그 다음에 석 달 정도 지나면 유효성이 되게 많이 떨어진다.
아하.
그리고 점도표는 연준이 계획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공식적으로 했습니다.
그냥 계획은 아니다. 예.
예, 그게 그냥 뭐냐면 사람들이 그냥 자기 생각을 거기다 나타낸 건데, 그거는 6개월, 6주만 지나면, 그러니까 한 달 반만 지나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신뢰를 갖거나 거기에 대해서 전부 다, 왜냐면 그게 그 발언이 왜 나왔냐면 그 기자 질문이 그게 있었어요.
그렇죠.
지난번 점도표에서 이렇게 한 번 더 금리 올린다고 했는데 그러면 금리 올리는 시기가 언제가 될 것 같냐 했더니 그거 믿지 마. 그 얘기가 뭘까요? 안 올릴 수도 있어. 사실 그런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 사실은 6주 사이에 고용지표나 물가지표나 최소한 한 번 이상씩은 또 보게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거고, 이거는 뭐 자꾸 막 전망을 바꿨네 뭐 이게 아니라 데이터에 따라서 그 위원들의 생각도 변하고 또 그때의 계획도 또 바뀌고 수정되고 하는 거다 보니까 또 거기에다가 시장 전문가들은 또 거기에 또 대응을 또 민첩하게 또 해야 되는 거고.
애들로 표현한 거고. 그럼요. 맞습니다. 예. 그럼요. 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봐도 저도 그 점도표 보고 나서 이건 안 봐도 되겠는데 생각을 처음으로 가졌었어요. 왜?
근데 또 당시에 막 흔들리니까요, 시장이.
예. 뭐 근데 시장 흔들리는 거는 그것도 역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 당시 여러분들 점도표를 보시면 그분들의 생각이 틀리진 않으실지도 모르지만 그분들도 모르는 거고, 중요한 건 뭐냐면 그분들 간의 생각의 격차가 너무 큰 게 문제였어요.
네. 예.
그러니까 항상 점도표라는 게 유의성이 있으려면 일단은 시장과 관련된 변수가 별로 없어야 되고요.
네.
한 가지가 더 있다면 탄착군이 형성이 돼야 돼요. 예, 쉽게 얘기하면 점 찍는 분들이 한 군데 점을 찍으면 유의성이 있어요.
탄착군. 역시 야전사령관님. 예. 아, 그렇죠.
아, 뭐든. 근데 예, 근데 그 있었던 연준위원들의 내년보다도 내후년 어떤 점도표 보면 어떤 분은 2.6%고 어떤 분은 5.6이었어요.
0점이 맞은 거죠.
이거는 말도 안 되죠.
되게 세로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어떤 분은 2%까지 금리가 내려갈 거로 보는 거, 어떤 분은 여전히 지금보다도 더 높은 5.6을 가는 거래요. 근데 제가 볼 때 이건 뭐냐면 그냥 아무 이 위원들 간의 격차가 너무 큰 거죠. 그게 그리고 점도표가 계속 점점점점 있는 거 보니까 와, 같은 경제를 보시는데 이렇게 생각의 격차가 너무 크구나. 그거는 의견들이 일치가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런 의미가 없어요. 전혀 의미가 없어요.
음.
항상 의미가 있으려면 이분들의 생각에 그래도 어떤 방향으로 조금 모여져 있어야 되는 거죠. 더 매파적이든 비둘기파적이든.
네.
근데 본인들 스스로도 그 정도면 제가 볼 때 원숭이가 찍는 거하고 별반 다를 게 없어요. 그렇잖아요. 누군 저 밑에 가 있고 누군 저 위에 있으면 그건 우리끼리 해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예.
누가 보더라도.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경제학 박사시고 대단한 분들이라 그렇긴 하지만 제가 볼 때 그냥 개판이었어요. 뭐 이런 게 있냐 싶을 정도로 그런 점도표는 의미가 없는 거고, 이번에 연준 의장도 그걸 봐서 그런 건지 이거 계획도 아니니까 너무 그렇게 개의치 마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아, 바뀔 수 있다.
그럼요. 그리고 앞으로도
물론 점도표가 나올 땐 또 시장은 또 막 엄청 긴장하면서 딱 보는데,
이번에 그 얘기를 하셨으니까 우리한테 힌트를 준 것 같아요.
아, 12월에 또 나오죠.
예, 12월에 나오는데 이미 더 올리진 않을 거란 힌트를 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그 점도표가 의원들끼리 거의 의견 일치가 비슷해서 한 군데로 몰리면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뭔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다라면 저렇게 넓게 분포되면 사실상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유의성이 아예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건 그냥 잊으셔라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결국엔 잊으시라는 얘기가 그걸 완전히 무시해라 이런 게 아니라 향후에 지표에 나오는 것 따라서 우리가 좀 유연하게 대응하자. 지금 이 얘기가 나왔던 이유도 최근에 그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회장이 연준을 엄청 공격했어요.
네.
야, 니들 경제 전망 자꾸 틀리는데 그거 가지고 너무 앞으로도 이럴 것처럼 얘기를 하지 마라.
음.
경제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니까 유연하게 대응하라는 거였었고, 이번에 파월 의장도 점도표 얘기됐는데 한 가지 더 얘기했어요. quant 가지고 하지 말라고. 모델이요. 보통은 우리가 경제와 관련해서 최근에 어떤 성장률 전망이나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엄청 복잡한 수학 통계를 쓴 모델을 많이 쓰거든요.
음. 네.
그런데 지금 경제는 참 예외적인 사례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라기에는 나라가 생기고 나서 올해 역사상 최초인 게 너무 많았어요. 경제학적으로도 이런 것도 역사적 최초, 역사적 최초. 그러다 보니까 통계적 유의성이 사실 굉장히 유의성이 떨어졌고, 그래서 파월 의장이 전 대놓고 연준에 있는 분들한테 앞으로 그런 것과 관련해서 유의성이 많이 떨어지니 다른 것들도 많이 참고하고 또 유연해져란 얘기를 한 거는 전 처음 본 것 같아요.
아하.
그만큼 그게 그분들한테만 얘기한 거겠어요. 보통 학생들 혼낼 때 보면 옆에 누구 들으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네네네네네.
우리한테도 똑같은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시험에 나온다고?
네, 내가 한 거 이걸 얼마든 유연해질 수 있고 나도 틀릴 수 있으니까 곧이곧대로 듣지 마. 이런 의미를 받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그때그때마다 상황이 급변할 수 있으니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가자 뭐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